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3월 8일 수요일 성경 말씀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사탄 마귀가 제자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완전히 광란에 힘을 쏟으며 제자들 신앙을 파괴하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를 향해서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라고 했습니다. 참 베드로가 열정은 대단했습니다만 그러나 실천적인 행동에 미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나약한 점이 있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것도 자기 딴에는 열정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죽는 데까지도 갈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지만은 막상 죽음의 현장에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 신앙을 부정하게 되는 끔찍한 일도 벌어졌습니다. 본의 아닌 거죠. 마음은 꿀떡 같았습니다. 잘 믿어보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밤바다를 걸으시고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도 그 중에 다른 제자들은 가만히 있는데 베드로가 주님, 저도 주님처럼 바다 위를 걷게 해주세요. 주님은 오라고 했습니다. 주님 말씀을 믿고 그 시퍼런 바다 위를 발을 디뎠을 때 놀랍게도 그 바다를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람과 풍랑을 바다가 흉흉하게 뛰노는 그런 무시무시한 상황 속에서 그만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잃게 되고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바다 위로 걷게 되는 그 믿음이 보통 믿음입니까? 그런데도 시도는 했습니다. 베드로는 시도는 했습니다만 뒷감당을 못하는 베드로. 이렇게 연약한 베드로를 사정없이 사탄이 시험을 내서 밀까부르듯 베드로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베드로뿐만 아니라 너희를 하는 거 보니까 제자들 모두를 가리키는 복수입니다. 이 모든 제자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탄이 넘어뜨리려고 밀까부르듯, 여러분 시골에서 채를 가지고 까부는 그 모습처럼 완전히 뒤흔드는 그런 사탄의 역사, 정말 그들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에게 훌륭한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32절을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 제자들을 위한 중보 기도가 계셨기 때문에 오늘 제자들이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었던 그 근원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생활은 새벽의 습관을 쫓아서 새벽 기도를 하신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사역을 마치고 난 이후에 날이 저물 때에는 감람산으로 가서 쉬시니라 했는데 그곳에도 기도하는 적이 많이 보입니다. 기도하시기 위해서 따로 제자들을 보내셨다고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 기도 속에는 자신이 선택한 제자들이 밀가부로 넘어뜨려고 하는 사탄에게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기도하신 그 중보기도 때문에 제자들이 신앙의 생활을 지켜갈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주님께로부터 직접 교육을 받고 신앙의 산훈련을 받게 되는 자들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그들을 표적으로 삼고 넘어뜨리려고 했습니다. 그 원수마귀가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넘어뜨립니까? 얼마나 많은 신자들을 넘어뜨립니까? 참으로 교회를 뒤흔드는 그런 사단의 역사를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기도, 주님의 보호하심, 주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우리는 믿음을 지탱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라.
기도 그 자체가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의 보호막이 되셨듯이 우리가 기도할 때 연약하지만 기도하게 되면은 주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사탄의 모든 시험으로부터 건져주신다는 힘의 배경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까지 가는 날 동안 사단의 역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기도 없이 무모하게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다가는 단번에 쓰러지게 됩니다. 반드시 사탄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주님이 도와주셔야 되는데 이 주님의 도우심을 받는 통로는 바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곳곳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 라고 했고 기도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뭐 식물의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능한 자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믿음의 길을 지켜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절대적으로 존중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유의지에 맡겨주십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이렇게 자유할 수 있는 이 자유를 방탕함으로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 자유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리에 매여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이 되어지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우리에게 관여하시고 사탄의 모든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신다는 사실 앞에서 결국은 우리가 아무리 강하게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신앙의 길은 내 강인한 재능과 능력과 힘으로 지켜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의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유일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요즘은 죄악이 간영합니다. 노아의 시대보다 더 간영할 수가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캄캄한 방과 같은 세상을 어떻게 사단의 역사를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오직 기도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은 우리 개개인마다 교회마다 기도의 불이 많이 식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신에 세속화의 물결이 교회를 덮고 우리 개인의 신앙생활을 엄습하는 이런 어려운 때, 지금은 40, 50년 전에 배가 고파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오히려 배가 부르고 세상의 것이 풍요로운 것 때문에 기도가 안 되고 세속화 되어서 주여 주여 하면서도 힘이 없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는 오늘의 안타까운 현실을 생각해 보면서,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로 하려고 요구한다. 그렇지만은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셨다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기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만이 주님의 부하심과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의 신앙생활, 천국 가게 되는 이 신앙생활의 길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셔야 된다는 믿음 속에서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생활입니다. 기도, 계속적으로 깨어서 영적 잠에서 깨어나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